내가 상대하지.
말자하를 죽이지 말자하, 뭐야. 친구 아니야, 이 새끼. 돌았니? 돌았니?
내가 상대하지.
맞아요, 그러지 말자. 왜 그래. 포커 9. 안 돼, 메르스!
공격 준비 완료.
개 아프다. 아야, 하지마. 공허충을 안 찍네, 근데. 평타 야금야금 때리고.
이거 봐라.
응, 안 아파. 이거 죽이면 돼요, 이거 죽이면. 이거 죽이면은, 그 다음 거 나와도 아프지 않습니다. 말자는 그냥 똑같똑같 때려주면 돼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있어봤자야.
다음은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따고 죽어도 이거 개이득이에요.
습니다.
다 배틀 레포트 타면 되니까.
내가 상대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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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내가
탐마자 왜 하냐? 탑식스 카운터 같지? 어? 원거리니까. 아니야, 임마. 아, 근데 메르스, 아, 또 메르스 걸렸네. 왜
공격 준비 완료.
이렇게 아파. 말자가 원래 잭스 상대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디버프 걸어봤자 데미지 그렇게 세게 안 아프고.
시작.
근데 말자가 근데 못하기도 못한다. 뭐 하는 거지, 저게? 막 스킬 막 쓰고 지 혼자. 응, 막 나한테 디버프 걸고 있네, 혼자서.
짜잔,
뭐야, 이 3인갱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서폿이 왜 여기 올라와? 서폿이 왜 여기 있어? 핑크를 두 개나 박네? 아. 또 내가 또 인기쟁이라서 또, 아. 또 이 자식들이. 응?
덤벼보아라.
조심해라. 바로 당해주죠?
가자, 내가 돌아와.
따샤! 오케이, 딜견 완벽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쿨 다시 왔어. 응, 쿨 다시 왔어. Q쿨이 왜 이렇게 빨리 오나 궁금하지? 친구야? Q삼마야.
이제 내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쉽구만. 맞아.
시작이다.
빨리 라인 밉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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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밀었다. 성공.
적을 처치.
탐신망치 올릴게요.
학살 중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이번 시즌, 이번에 마스터 찍고 싶다고? 지금 티어 어디였죠? 라이미님 티어가 지금 어디에요? <laughs> 쉔 jungling 하다가 죽을 뻔했어. 십덕십덕한데?
가자, 내가 돌아와.
뜬. 최고 티어가 어디에요, 그러면? 말자가 벌써 6레벨. 레벨 높아. 노마저 룬이었네.
내가 상대하지.
아, 존나 핑크 지운다, 저 새끼들, 진짜.
덤벼봐.
뭐야, 이 새끼들아. 더블 킬 당하고 싶냐, 너네? 어? 더블 킬 당하고 싶냐고. 자꾸 니가 딜이 있니? 3, 2, 휘장 따라 한번 쳐주고, 잘가. 뭐 하는 거야, 어? 쉔은 궁 안 써주냐? 오렙이네. 쉔 어시 어떻게 먹었지? 뭐야, 이놈의 새끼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자 근데 Q쿨이 되게 짧나요?
처치.
말자 Q 피한 거 같은데 한 번 더 쓴 건가? Q3만가?
덤벼봐.
침묵이 빠딱빠딱 오는 거 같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So easy하고만.
집 갔다가 광해검 사올게요. 광해검 산 다음에 텔레포트 top에서 한번 씁시다. 텔레포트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똥신 사고 가도 되고, 똥신 사고 가도 괜찮겠어요. 기다렸다가. 어차피 말자가 라에서 라인 밀어주니까. 똥신, 오케이.
내가 상대한다.
응, 안녕, 잘가. 잘가. 뭐야, 왜 안 죽어, 이거? 왜 안 죽어? 한 방에 원래 안 죽는 피인가, 이게? 이게 원래 안 죽는 건가? 어허, 이게 안 죽나? 어허, 개오반데? 와, 이거 개오반데, 이거 진짜.
내가 돌아왔다.
새끼가. 뭐야, 카르마. 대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top에다가 핵고통을 줘도 상대 뭔데, 이거? 아, 뭐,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아까부터. 뭐지?
공격 준비 완료.
레알 또라이들인가? 뭐해, 우리 팀. 쉔 궁 써줘. 쉔 궁 써줘. 쉔! 오케이. 죽여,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라인 먹어. 그래, 그래. <laughs> 나이스 쉔. 좀 궁 좀 일찍 써주지. 아, 왜 이렇게 늦게 써줬냐. 깜짝 놀랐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이거 안 죽었다. 그 타이밍에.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죽는 줄 알았네. 쉔 라인 밀어줘. 그니까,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끝까지. 쭉쭉 밀어주세요. 쉔 친구 고수네. 쉔 순식간에 8렙 됐네, 쉔. 나 때문에. 텔 없지. 텔 있었어도 이건 타면 안 돼, 임마. 니가 알아서 밀어주잖아. 카르마는 벌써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아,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뭐 top에서 모습을 이렇게 비춰. 그때 bottom 지는 거 아니지, 친구들? 카르마 엄청 많이 왔었는데.
공격 준비 완료.
난난나나난, 나나나나나나. 공호충이, 아, 이거 친구 공호충 선방 아닌가 보네.
그냥 때리면 이겨요, 그냥 이거. 별거 없습니다. 그냥 때리면 이깁니다. 쉽죠? 말자 스킬이 궁극기가 있어도 이건 그냥 때리면 이기기 때문에 미친듯이 그냥 폭행범, 그냥 뭐 말자 살인범 한번 찍으면 돼요.
내가 상대.
얼마나 쉬워. 말자가 막 견제 챔프다 하는데 공허충이 죽는 순간 말자는 정말 쉽습니다.
내가 상.
대부분 이제 말자는 공허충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말자는 다 이래요. 근데
적이
이 말자가 다이아 2, 3이라는 거. 다이아 2나 2거나 3이거나 둘 중 하나겠죠. 다이아 3이나 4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이아라는 거. 이런 말자가 다이아라는 게 새삼 놀랍죠. 아니 이거 왜 안 타죠? 아 진짜. 아 친구 개사기네. 이건 내가 실수했다. 이건 내가 실수했다. 인정 인정. 탑에 텔레포트 탑시다. 그냥 또 텔레포트 있으니까. 아 방금 너무 까불었다. 하나 더는 무리였네. 하나 더는. 아 이득 하나 보면은 역시 뺐어야 돼. 아이 그것도 아니랬네 또. 아니라면 안 되는데. 아유. 텔레포트 한 번만 탑시다. 텔레포트를 여기다가. 텔레포트 빨리 와라 좀. 좀 와 좀. 그렇지. 텔포 나왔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은 이제 시작이지. 그 다음에 헤르메스 올려주는 것보다 퀵실버 하나 올립시다. 퀵실버. 말자랑 만라인 전에는 역시 퀵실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친구 왜 나랑 계속 맞다이를 때리는 걸까? 되게 의문감이 드네. 내가 그렇게 쉬워 보이나? 하나 더는 무리니까 하나 더 먹지 맙시다. 골렘을 먹고 집 가면은 헤르메스 나오겠죠? 헤르메스 뽑고 집 가면 되겠네요. 그럼 딱이네. 한번 물어볼까? 말자야, 왜 나랑 자꾸 싸우니? 저 친구 진짜 이해가 안 가는 새끼네 저거 진짜. 중국인인가? SB 토프.
중고런인가? 중고런 저런 트롤이 있나? 중고런 중에. 말자 그리고 플래시 있죠. 말자 플 안 쓰고 죽었으니까 말자하 프로님 조심요. 뭐 아까 전에 쉔, 내가 여기서 죽었을 때 쉔 궁 있었나? 왜 안 써줬지? 나쁜 놈.
이거 보아라.
탑타워를 일단 깨고.
내가
빅토르 올라오네. 저또 새로운 먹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또 새로운 먹이야? 도발 플래시 해야지 친구야. 평캔 해주고. 말자를 땁시다. 말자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한 척 한번 해주고 돌아와서 말자하. 말자 노플이니까 플래시 왜 쓰냐 너 말자. 이 친구 플래시 왜 썼지? 오, 나이스 궁극기. 잘가.
이거 영 별로.
나 잘한대. <laughs> 내꺼. 오케이, 내꺼. 에코 너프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에코 너프 심하게 먹어가지고 에코 더 이상은 너프를 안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에코가 많이 나와서 먹일 수도 있겠다. 에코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먹일 수도 있겠다. 차라리 근데 에코보다는 잭스를 좀 상향시켜줬으면 좋겠어. 엄마야 아파라. 매핑 찍지마, 매핑 찍지마. 도망갈 텐께. 오케이, 오케이. 아, 탑타워 좀 아쉽다 이거. 아, 세대면 깨지는데. 그리고 몰락한 와이공 갈게요. 에코 너프 먹을 가능성은 있겠네요. 그거 보니까 진짜. 근데 에코를 건드려도, 에코라는 챔프가 건드려도 건드려도 너프를 먹을 수밖에, 너프를 이렇게 좀 먹어도 다시 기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챔프예요. 어떻게 보면. 아, 이거 그리고 퀴실버 가야 되는구나. 퀴실버 일단 올리고 이렇게 갑시다. 너 에코 챔프 특성상 에코는 탱을 가도 세고 딜을 가도 세기 때문에 아무리 너프를 먹어도 착취랑 전투열광이 너프를 먹지 않는 이상 에코는 계속 기어 나올 거예요. 진짜 심각한 너프는 아니, 심각한 너프를 먹여도 그만큼 좋아서. 대신 에코를 죽이는 순간 아마도 그때는 다른 밸런스 패치가 있겠죠. 그럼 다른 밸런스 패치 때 다른 챔프를 찾으면 됩니다.
내가 돌아왔다.
원래 라이엇이 챔프를 만들면 항상 그래. 렉사이라든지 앨리스, 그리고 또 이제 에코 같은 챔프들은 너무 챔피언을 잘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막 기어 나오는 거라. 잭스 같은 거는 엄청 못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잘 못 나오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내가 상대할
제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이 잭스님 정령 대신 안 먹어. 아, 그냥 top에서 top 타워나 깨자. 뭐 전령을 먹어. 이거 게임 top 거의 오픈급이구만. 친구야 빨리 와. 그래 그래, 그렇지. 나한테 와. 이 피해주고 이렇게 플래시 뺐다. 큐시버로 빨리 풀고 도망갑시다. 도망 도망해 도망 도망해 친구. 넌 죽어라 그냥. 아니면은 오케이, 너 죽어 너 죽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너 괜히 불렀다. 미안. <laughs> 미안 친구.
당했습니다.
미안 친구. 미안해. 너 죽어 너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미드 타워 깼으니까.
집중하세요.
<laughs> 뭐 미안한데 진짜 괜히 부른 것 같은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그러게요. 시청자분들 뭐 점점 늘어나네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추천 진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laughs> 전령이 좋았을 때 이러면서 귀엽네. 아, 우리 쉔 귀엽다. 귀여운 쉔 친구. 너가 다 먹어.
공격 준비 완료.
제로건이네요. 말파장인 만났었는데 되게 힘들다고요? 근데 말파는 이리와. 이리와. 어디가?
전장의 지배자.
말파이트한테 가까이 안 가주면 돼. 말파이트가 가까이 오면 뒤로 빼주고, 그러려면 신발이 좀 필요하게 좀 빠르게. 말파 상대로는 빠르게 탐식의 망치 올려준 다음에 신발이 있는 상태에서 말파이트가 가까이 오면 텔레포트, 아니, E를 안 맞아줘야 돼. 말파이트 E를 맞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말파이트 E 맞으면 당연히 딜교환 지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플래시가 없는 게 너무 흠이다. 아, 플래시 10초 남았었는데. 이게 뭐야. 오케이, 막타 나이스. 12개 3death인데 막타 개잘 먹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트리플 킬! 랜턴 타주고, 그렇지. 쉔 너 또 죽고.
메르스, 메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가면 안 되겠다. 어이? 빼자, 빼자. 아, 마티 게임 하다가 다이아 오니까 쉽다. 재밌다. 이런 양학도 가능하고. 오호, 되게 센데, 저 킨드레드. 그리고, 딱히 갈 거는 있네요. 점사를 당하기 되게 쉽기 때문에 요리개 주먹 올리겠습니다. 요리개 주먹 올리고, 그 다음에 레드 먹자. 쉔이 레드를 안 먹네. 먹으라 했더니. 이거 올려주고, 스테락 올릴게, 스테락. 상대편에 이렇게 점사하기 좋은 챔프들 있잖아요. 점사하기 좋은 챔프들 있으면 진 같은 거, 제드 같은 거 있으면은 빠르게 요리개, 스테락 간 다음에 한 턴 버텨주면 돼요. 한 스테락으로. 그리고 나 퀴시버까지 있기 때문에 퀴시버로 한번 풀고 스테락 터트린 다음에 더 깊숙하게 들어가면 되겠죠. <laughs> 이 친구 맞았다. 죽여야겠다. 맞았으니까 죽이자. 빨리 죽여! 이리 와! 이리 와, 요놈 새끼야. 이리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 너 오케이! 몰락 빠져주고, 몰락 빨아주고, 다시 들어가서 피해 빼고, 오케이, 나이스 샷. 뭐야, 안 죽었네, 저거 자꾸. 와, 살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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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와. 아, 저 진 무서운 친구네. 챌린지 구간 잭스는 엄청 좋진 않아요. 엄청 좋진 않은데, 그래도 전, 잭스로 챌린저 찍었었습니다. 지금이야 떨어졌지만,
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이 올라갔다, 올라가면은 한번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니까. 와, 방금 죽을 뻔했네. 아슬아슬했네. 나 순간적으로 방금 전에 스테락을 가지고 있는 줄 알고 안일하게 플레이하다가, 아, 겨우 살았네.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빨리 와. 빼자, 그냥 빼자. 이거부터 죽여. 뭐야, 얘. 오케이, 샷. 네, 잭스 리메이크 된 적 있죠. 근데 그거 되게 오래전 일인데요? 언제적이지, 그게? 한 몇 년 전인, 한 5년 전? 4년 전? 5년 전이죠, 5년 전 거의. 4년, 4, 5년 됐죠. 아유, 슬로우 개맞네. 텔 30초 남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옛날에는 이 반격 자체가, 반격이라는 스킬 자체가 쓰는 게 아니라 반격이 있으면은, 반격 쓰는 것도 있었는데, 원래 잭스한테 회피라는 게 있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때는 옛날에 회피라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잭스가 이제 자동적으로 회피가 있었어요. 그래서 평타를 회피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잭스 좀 하다가, 게임을 하다가 이제 회피라는 게 사라졌어요. 빼야겠다. <laughs> AI 같다고요? 그 회피 같은 게 사라지고 나서 잭스가 리메이크 됐죠. 4,300원이나 했는데 4,300원 쓰지도 못하겠네. 아, 뭐야. 아, 다이아3 재미없네, 진짜. 너무 쉽다. 게임이 올라가야 좀 재밌지. 오, 우리 학생님 또, 제가 미쳐 날뛰을 때마다 쏴주시네. 와, 에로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내가 뭐냐면요. 본캐를 하다가